동대문구에 까랑까랑한 한국생활 적응기가 강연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동대문구가 십이일 오후 동대문 다사랑 행복센터에서 이천십팔 동대문 다문화 아카데미의 첫 번째 프로그램인 명사특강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특강은 결혼 이민자의 사회적 자립을 돕기 위해 마련된 것으로 미녀들의 수다에 출연해 큰 인기를 끌었던 이탈리아 출신 방송인 크리스티나 콘팔로니에리가 강사로 나서 본인의 한국생활 적응기에 대해 강연했습니다. 크리스티나는 한국인 남편을 만나 결혼하기까지의 과정, 처음 한국에 와서 문화 차이로 겪었던 다양한 에피소드 등을 특유의 유쾌한 말투로 재미있게 풀어냈습니다. 또한 결혼 이민자들이 흔히 겪게 되는 일들과 그 일이 발생했을 때의 대처 방법에 대해서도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설명해 참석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특강에 참석한 한 결혼 이민자는 한국에 와서 적응하는 데에 많이 힘들었는데 오늘 비슷한 일들을 겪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니 조금 위로가 되고 나도 잘 해낼 수 있겠다는 자신감도 생겼다고 말했습니다. 동대문구는 이날 명사특강을 시작으로 십일월까지 이어질 다문화 아카데미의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내실 있게 운영해 지역 내 결혼 이민자들의 안정적인 정착에 밑거름이 되도록 할 계획입니다. 김종수가정복지과장은 오늘 특강이 새로운 문화 속에서 생활해야 하는 결혼 이민자들에게 도움이 됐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결혼 이민자의 안정적인 정착과 자립을 돕겠다고 말했습니다. 사진은 동대문구청에서 제공받았습니다. 지금까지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김기혜였습니다. 고맙습니다.